안녕하세요. 삼월 십오일 화요일 아침 김재영입니다. 네, 지난주는 제가 방송을 못하고, 어, 오랜만에 뵙게 되네요. 음, 지난주에 제 아들이 이제 코로나 확진이 돼가지고 이제 제가 집에 못 들어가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형편이 있었습니다. 근데 다행히 이제 뭐 크게 증상 심하지 않고 잘 나아서 지금 이제 일주일 지나가지고 이제 다시, 예, 정상적인 생활을 <laughs> 하게 되었습니다. 많이 올겨울 건조했었는데 이제 삼월이 되었고 이제 꽃도 피기 시작하고, 어, 산불이 좀 심해서 걱정이 많았는데 어제는 또 비까지 와서, 어, 아주 상쾌하고 기분 좋은 오늘, 에, 하루입니다. 자, 오늘은, 음, 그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제가 질-, 비대면 진료를 보고 있는데요. 그 썩 감, 그 섞어 먹지, 약을 섞어 먹지 않, 말라는 그런 내용으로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어, 지금 이제 코로나에 대한 그, 그 처방약은 이제 바이러스 자체에 대한 팍스로비드, 어, 그거는 이제 아주 제한적으로 지금 사용되고 있고, 어, 저 같은 의사들은 이제 그 팍스로비드를 처방하는 게 아니고 증상에 대한 약을 쓴다고 이제 지난주에, 지지난주에 제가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여러 가지 증상들이 이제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나는데, 대개는 감기 또는 독감과 거의 유사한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죠. 어, 그러니까 뭐 콧물이 난다든지 기침, 그 다음에 가래, 에, 열이 난다든지 통증이 있다든지 인후통이 있다든지 뭐 이런, 에, 대표적인 증상들에 대해서 그 증상에 대한 약을 쓰는 것이 이제 일반적으로 감기약이죠. 감기약이고, 어, 지금 코로나 걸리신 분들에 대한 증상에 대한 약도 같은 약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쉽게 말하면 감기약을 처방을 하는 거죠. 자, 이런데 이제 그 사람들이 보통 그 감기에 걸리면 꼭 병원에까지 안 가더라도 약국에 가서 약을 직접 뭐 의사의 처방 없이 직접 약을 살 수가 있잖아요. 그런 약을 제가 일반 의약품이라고 그랬습니다. 처방이 필요 없이 쓸 수 있는 약, 일반 의약품이 있고, 그 다음에 처방을 꼭 해야 되는 약은 전문의약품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전문의약품과 일반 의약품.
이 두 가지가 다르고 그게 어떤 의미인지는 제가 어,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근데 이제 감기약, 일반적인 감기약에서 그 병원에 가지 않고 먹는 일반 의약품은 보통 우리가 종합감기약이라고, 종합감기약이라고 그렇게 흔히들 알고 있는 그 약은, 그 종합감기약이 왜 종합감기약인가 하면 그 안에 여러 가지 성분을 섞어 놓은, 섞어 놓은 거죠. 그러니까 대표적인 감기 증상이 코라면은 콧물이잖아요. 그러니까 콧물이나 코막힘에 대한 항히스타민제를 넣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기침, 기침이 있으니까 기침을 좀 억제하는, 그걸 진해제라 그랬죠. 진해제, 또 담, 그 객담, 가래를 좀 삭히는 또는 배출을 원활하게 하는 그런 약을 거담제라고 해요. 그러니까 진해제나 진해거담제 이런 것들을 넣고, 그 다음에 많이 아프고 열이 나니까 해열 진통제, 또 어, 염증을 가라앉히기 위한 소염 진통제. 보통 이게 대표적으로 어, 네 가지 또는 다섯 가지. 진해제, 진해거담제라고 하면 진해제까지 포함되어 있으니까 어, 네 가지가 되는 거고, 만약 진해제와 거담제를 같이 동시에 작용하는 약을 쓴다면 진해거담제가 되니까 이제 네 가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네 가지 또는 다섯 가지 약이 기본적인 약인 거죠, 감기에 있어서는. 그리고 지금 코로나 어, 바이러스 감염에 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약을 따로따로 따로 다 챙겨 먹으려니까 불편하니까 이걸 편리하게 이제 섞어 놓은 게 바로 종합감기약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종합감기약에 성분이 두 가지만 있는 것도 있을 수 있고 또 세 가지가 있는 것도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 네 가지가 되는 것도 있습니다. 물론 뭐 다섯 가지, 여섯 가지 이런 거는 거의 없겠지만 대개 세 가지 또는 네 가지 정도의 그 약을 복합적으로 섞어 놓은 그런 복합 성분으로 되어 있는 종합감기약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종합감기약은 사실 그거 하나만 딱 드시면 되는 거죠. 종합감기약 그거 하나만 드시면 되지. 그러니까 편리하죠. 약국에 가서 아, 감기 기운이 있다 하면은 뭐 감기약 주세요 하면은 의사가 처방이 없, 의사의 처방이 없이 왔으니까 약사님이 아 그러면 이 종합감기약 이거 드세요 하면서 어 이제 챙겨주는 거, 뭐 한두 가지 뭐 더 약을 쓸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일반 의약품으로 구성해서 약사님이 직접 환자분에게 주시는 약이 바로 이런 약들입니다. 종합감기약으로 대표되고 있는 일반 의약품인 거죠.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어, 재택 관리, 재택 치료 개념으로 지금 실, 우리가 지금 어, 그 시스템이 운영되고 있는데, 이러다 보니까 병원에 갈 수가 없고 병원 의사를 만날 수가 없고, 물론 지금 제가 지-, 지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어, 비대면 진료가 있긴 하지만 비대면 진료를 받을 수 있는 분도 굉장히 또 제한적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은 이런 종합감기약에 을 사용을 해서 좀 증상을 완화시키고 견뎌가지고 바이러스가 저절로 낫도록 기다리는 그런 형편이죠. 어, 그래서 이제 종합감기약을 굉장히 많이 지금 드시고, 전 국민, 아니, 전 국민은 아니지, 어, 우리나라에 지금 국민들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고 있고, 그래서 그 증상을 완화시키고자 어, 지금 종합감기약을 굉장히 많이 드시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그래서 그 일부 종합감기약은 이제 품절이 되고, 어, 재고가 다 떨어지고 생산을 거기에 소비에 맞출 수 없는 이런 상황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뭐 가글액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 어, 뭐 동이 나가지고 제가 처방을 해도 약국에서 없어서 환자가 그것을 살 수가 없는 뭐 이런 상황이 된 것 같아요. 예전에 마스크 대란이 있었는데 지금 뭐 대란까지는 아니지만 일부 감기약의 일부 품목은 또 재고가 떨어지기도 하고 그랬다면, 그만큼 지금 어, 평소 공급하는 그 평소 물량에 비해서 소비가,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몇 배나 더 늘었기 때문에 이제 그 따라갈 수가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얼마든지 또 해결할 수 있고 해결되겠죠. 근데 크게 문제되는 그런 상황은 아닌데, 어, 불편하기는 합니다. 자, 이때 그 그러면 이제 제가 지금 비대면 진료로 전화로, 어, 증상을 들어보고 이제 약을 처방하는 것은, 어, 주로 물론 일반 의약품을 쓸 수도 있습니다만 전문 의약품을 쓰는 경우가 많죠. 의사들은, 어, 의사들이 처방을 하는 약에는 일반 의약품도 있을 수가 있지만 전문 의약품이 예, 압도적으로 더 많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문 의약품을 쓰는데 아까 전에 말씀, 말씀드렸던 그런 증상들에 대해서 적어도 네 가지 또는 다섯 가지, 많을 때는 여섯 가지 약, 또는 위장이 안 좋다고 하면 일곱 가지 약까지, 그러니까 하여튼 네 가지에서 일곱 가지까지 약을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 네 가지에서 일곱 가지 그 다 알약인데, 알약이 뭐 네 가지, 다섯 가지, 여섯 가지, 일곱 가지 되면 사실 먹기에 참 부담스러운 건 사실이죠. 음, 물론 전문의약품 중에서도 복합 성분이 있, 있습니다. 어, 굉장히, 어, 앞, 물론 그렇게 되면 참 좋겠죠. 복합 성분이 되면 좋겠는데, 그런데 이제 복합 성분이 조금 문제가 있을 수가 있는 게 뭐가 문제냐면, 복합 성분은 이미 용량이 딱 정해져 나온 거기 때문에 의사가 그것을 조절할 여지가 없다는 거죠. 감기라고 하더라도, 즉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라 하더라도 증상이 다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예, 각각의 증상에 대한 약, 약을 용량을 조절해야 하는 문제가 있을 때 복합 성분은 그것을 조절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의사로서 처방을 할 때는 복합 성분의 제제보다는 당연히 따로따로 있는 전문의약품을 선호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의사들은 전문의약품인 약을 쓴다, 주로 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문제는 복합 성분의 약들이 대부분 일반 의약품이기 때문에 일반 의약품은 과량을 쓸 수가 없습니다. 약을 여러 가지 섞었기도 하고 그 약이 일반 의사의 진단이나 어떤 처방 없이 사용되는 일반 의약품이기 때문에 그 안전 마진을 조금 더 엄격하게 둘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반 의약품은 그 안에 들어있는 용량 자체가 그렇게 세지가 않습니다. 아, 물론 뭐, 뭐, 아, 적절하다고 생각, 말씀을 드리죠. 적절합니다만 의사들이 따로따로 처방을 할 때는 사실은 그거보다 더 많은 양을 쓸 때가 많습니다. 즉, 일반, 일반 복합 성분으로 되어 있는 일반 의약품은 의사들이 전문 의약품으로 따로따로 쓸 때에 비해서는 용량 조절이 불가능하다. 용량 조절이 불가능하다는 면도 있고, 그러면 아니 그래도 감기는 다 똑같으니까 그렇게 먹으면 안 되나? 그런데 그걸 용량을 갖다가 맥시멈으로 할 수도, 맥시멈 가까이로 가져갈 수가 있는, 용량을 높일 수가 없, 없기 때문에 조금 사실은 조금 약하게 지어 놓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약국에 가서 또는 편의점에 가서 종합감기약을 샀다. 그러면 그 종합감기약에 어, 아세트아미노펜이 들어있고 항히스타민제가 들어있고 뭐가 들어있고 뭐가 들어있고 이렇게 들어있는데, 그 각각의 양 자체는 따로따로 약을 받을 때에 비해서 뭐 반 정도가 된다든지 삼분의 이가 된다든지 이렇게 양이 적게 들어있다, 이런 말입니다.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 의약품은 좀 더 순하다, 안전하다, 요렇, 그렇기 때문에 일반 의약품으로 분류가 되었다, 이런 말씀 드린 적이 있죠. 어, 그래서 의사들이 좀 약을, 아, 조금 이거 굉장히 환자가 시-, 심하고 고통받아서 약을 이걸 최대치로 써야 되겠다, 조금 위험이 있더라 하더라도 조금 많이 써야 되겠다고 생각할 때 일반 의약품, 즉 종합 감기약으로는 안 되는 거죠. 이런저런 이유, 이런 두 가지 정도의 이유 때문에 의사들은 전문의약품을 선호한다, 전문의약품을 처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이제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렸고, 제가 오늘 그 제목으로 말씀드렸던 감기약을 섞어 먹지 말라는 말이 왜 나왔는가 하면 바로 이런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전문의약품을 처방을 했다는 거죠. 자, 다섯 가지 약을 드셔야 되겠습니다. 아닙니다. 지금은 여섯 가지 약을 다 드셔야 될 것 같으네요. 라고 약을 처방을 했는데, 사실은 이 다섯 가지, 여섯 가지 약을 다 섞어 놓은 종합감기약이란 건 없습니다. 어, 그런 약은 없습니다. <laughs> 종합감기약은, 어, 딱, 딱 지정, 우리가 뭐 성분이 뭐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딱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 그걸로 안 될 것 같으니까 제가 이 약도 추가하고 이 약도 추가해서 만들어 놓, 마, 이제 처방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 그렇게 약을 갖다가 처방했을 때 환자에게 꼭 설명을 해야 됩니다. 다른 감기약과 같이 드시면 안 됩니다 라고. 다른 감기약과 같이 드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약을 처방을 했는데 다른 감기약을 같이 드시게 되면 그 성분이 중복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한번 비대면 진료를 어렵게 연결이 되어서 어렵게 처방을 하는데 뭐 오늘 먹어보고 내일 또 봅시다 할 수가 없잖아요. 오실 수가 없잖아요. 다시 만날 수가, 그러니까 한 번 진료로 끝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동네 분들은 저한테 계속 오실 수가 있겠지만 비대면 진료는 그런 게 아니거든요. 어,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 격리기간 칠 일이다 하면 일주일치 약을 드리는 게 맞고, 그 다음에 말씀하신 증상에 대해서 증상이 별로 없다 하더라도 증상이 있긴 있, 있다고 한다면 그 약을 다 챙겨드리는 게 맞거든요, 현실적으로. 그러니까 제가 약을 다섯 가지, 여섯 가지 이렇게 쓸 수밖에 없는 이유는 증상이 골고루 다 있기 때문에 그걸 다 쓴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떤 다른 감기약을 복용을 하신다 하더라도 성분이 구십 퍼센트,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중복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복이 되면 뭐가 문제냐?
약을 제가 하루에 세 번 먹, 세 번 먹을 약을 썼는데 다른 약을 같이 드시면 네 번, 다섯 번 혹은 여섯 번까지 약을 드시게 되는 거고, 이것은 틀림없이 용량에 있어서 안전 범위를 초과하는 것이 되고 이에 따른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약을 더 많이 먹으면 효과가 그 약 먹는 것만큼 좋아진다고 하면 당연히 그렇게 먹을 수도 있겠지만 꼭 그렇지는 않단 말이에요. 용량 의존적으로 항상 좋아지는 것은 아니고 그 다음에 부작용이 그만큼 심해지기 때문에 얻는 이득보다는 잃는 손실이 더 클 가능성이 훨씬 많기 때문에 약은 중복해서 드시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지금 종합감기약을 많이들 드시고 있는데 종합감기약엔 성분이 다 섞여 있기 때문에 이것을 제가 드리는 따로따로 드리는 약과 같이 먹었을 때는 굉장히 복잡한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사실은 지금 어 굉장히 어려운 점이 있는 게, 지금 약을 먹고 있는 상태, 감기약을, 상비약을 갖고 있는 상태에 상비약을 먹어도 안 돼서 비대면 진료 신청해서 약을 처방받는다 이러면 사실은 약이 중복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걸 해결하려고 하면, 제대로 처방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면 먹고 있는 약, 드시고 있는 약, 저는 드실 약을 제가 다 알아가지고 그 성분을 일일이 다 확인한 다음에 용량을 거기에 다 맞춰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굉장히 번거로울 뿐만 아니라 사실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지금 코로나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은 상황에서 그렇게 진료를 하고 있다가는 환자를 볼 수가 없는 거죠. 쉽게 말하면 지금 내가 하루에 지금 열 명의 환자를 봐야 되는데 열 명, 아홉 명은 다 못 보고 한 명을 붙잡고 있어야 되는 거나 마찬가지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그렇게는 안 되고, 가지고 있는 약 일단 보류하고 처방받은 약만 먹고, 그 다음에 처방받은 약을 다 먹고 나서 그것이 필요할 때는 먹, 약을 먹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금 이천삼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약도 어쩌, 어떻게 보면 대면 진료로 제대로 진료를 한다면 먹지 않아도 될 약을 먹고 있을 수도 있고요. 환자분이 고통스럽고 증상이 심하니까 물론 먹긴 하겠지만 지금 중복 진료, 중복 처방 이런 문제들이 틀림없이 존재합니다. 음, 그렇게 존재하기 때문에 전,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지금 의료비 손실이 굉장히 많지만 지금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죠. 지금 제대로 된 진료, 비대면 진료가 대면 진료를 대체할 수 당연히 없는 것이니까 당연히 지금 이런 문제가 생기고 있고, 안타깝지만 그래도 지금은 지금으로서는 이것이 또 어, 좋은 방법의 하나이기 때문에 그것을 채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정리해 보자면 오늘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감기약의 경우에 복합 성분이 있다. 그래서 만약에 자기가 제대로 하려면 그 복합 성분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보고 일일이 다 가감을 다 해야 되는데, 그건 의사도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일반인인 여러분들은 어 그렇게까지는 하지 마시고 그냥 같이 안 드시는 게 좋다. 그래서 어떤 의사에게 처방을 받았다 하면 그 약만 드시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나 더 불편하니까 이 약 더 먹을래. 이렇게 되면 어, 좀 어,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 이렇게 정리해 드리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이야기 예, 할 거 있으면 이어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늘 행복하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